오늘의 사연은 재회 가능성이 일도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꼭 보셨으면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싸우면서 갈 때까지 가본 사람, 헤어지고 극성으로 매달려본 사람, 차단까지 당해본 사람들이요. 이분들에게 작게나마 재회 가능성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니, 새로운 관점에서 재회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사연부터 보시죠.
저는 최악의 상황에서 재회까지 성공했습니다. 저랑 남친은 헤어지기 전에 안 맞는 부분이 생길 때마다 많이 싸웠어요. 왜냐하면 남친은 그럴 때마다 상황을 피하려고 하고 저는 그 모습에 화가 나서 언성 높이고 제 마음대로 행동했거든요. 나중에는 싸우는 게 일상이 되다 보니 남친이 먼저 지친다고 그만하자고 했고 저는 그 말에 또 화나서 오만 욕을 퍼붓고 연락하지 말라고 돌아섰어요. 그리고 이틀도 안 돼서 제가 먼저 연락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했던 것 같다면서 너 없이 안 되겠다며 다시 만나자고요. 남친은 그게 원래 네 성격이라고 어떻게 끝나면서도 사람 질리게 만드냐며 상처받는 말들 내뱉으면서 거절하더라고요. 그때는 정신을 못 차리고 그냥 잡기만 했어요. 전화를 안 받고 카톡도 무시하는데 하루에 전화 삼십 통, 카톡 몇십 개 보내면서 집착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카톡, 전화 차단 박히고 무려 네 달 동안 차단이 안 풀렸었어요. 근데 네 달이 지나고 나서야 카톡 차단이 풀리더라고요. 뭔가 먼저 연락하면 또 차단 박힐까봐 기다렸는데 이 주 좀 넘어서 연락이 왔어요. 그동안 뭐하고 지냈냐고 카톡이 오더라고요. 진짜 연락 올 거라 생각 못했었는데 진짜 연락 왔을 때 소름이 쫙. 이제 와서 알았는데 그때 남친이 차단 푼 이유가 남친 주변에서 제 얘기가 들렸대요. 막 엄청 잘 지낸다는 얘기 들리고 남자도 만나는 것 같다는 말 들리니까 신경이 쓰여서 카톡 프사 확인해보려고 차단을 풀었대요. 그때 당시에 제 프사가 카페 음료랑 디저트 사진이었는데 그거 보고 남자랑 데이트 간 거 아닌가 생각하기도 했대요. 제 남친 친구들이랑 제가 맞팔돼 있었는데 그때 제 피드에 친한 오빠랑 둘이 맛집 간 사진 올렸는데 그거 보고 걔들이 오해한 것 같더라고요. 결국 걔들 때문에 남친 차단까지 풀었으니 제 입장에서는 너무 고맙네요. 히히. 아무튼 저도 헤어지고 엄청 매달리고 차단까지 당했는데 남친 주변 지인들 덕분에 차단 풀리고 재회까지 성공했어요. 살다 보니 걔네들한테 도움을 받게 되네요. 저처럼 최악의 상황인 분들, 저도 재회 성공했잖아요. 재회 안 될 것 같다고 마음 졸이며 힘들어하지 마세요. 다들 화이팅!
사연자는 싸우면서 연인에게 보여주지 말아야 할 최악의 모습까지 보여줬고 헤어지고 나서도 상대방을 질리게 만들며 결국 차단까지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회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읽었을 때 그럼 사연자가 말한 재회하는 법은 지인 찬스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일차원적으로 보면 그렇죠. 하지만 저는 사연을 읽자마자 바로 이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궁극적으로 봤을 때 사연자가 재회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전 애인의 궁금증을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지인은 그 수단에 불과했고요. 평소에 관심이 없던 대상이라도 호기심만 생기면 관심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연자의 전 연인만 봐도 사연자에게 질릴 대로 질렸었지만 순식간에 그 감정을 관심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사연자에 대한 궁금증 단 하나의 마음만으로요. 이분의 경우 지인이 입김을 불어넣은 행위만으로도 궁금증을 자극하기 충분했던 것이죠. 재회별에도 전 연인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시도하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에스엔에스로 일상 올리기, 카톡 프로필 바꾸기, 새로운 애인 생긴 척하기 등. 때로는 이런 단순한 방법이 먹힐 때도 있지만 아닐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도대체 왜 얘는 되고 나는 안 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사연을 눈으로만 읽지 말고 그 속에 숨은 뜻을 같이 읽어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사연자가 재회한 이유는 단순히 지인 때문이 아닌 전 연인의 궁금증을 자극했기 때문인 것처럼요.